안녕하세요, 윤쌤입니다. 오늘은 40일차고요. 이 글귀를 적어볼 건데 저번 시간처럼 글자와 글자 사이 간격을 잘 맞춰서 한번 적어보도록 할게요. 오늘은 바로 종이에 다른 종이 한번 연습을 해볼게요. 똑같이 안 하고 조금 더 크게, 크게 적어볼 거예요. 두 가지 스타일로 한번 적어볼게요. 그죠? 올라갔네. 괜찮아요. 여기 사이에 알을 넣었다, 그죠? 이렇게 올라와도 돼요. 자리가 있으니까. 자리가 있으니까 여기 쏙 끼워 넣어볼게요. 너그러워. 그리고 얘는 조금 내려와도 되겠죠. 작은 간격을 잘 맞춰가면서 자, 딱을 크게 적어볼게요. 딱. 이 자리가 있어서 한번 넣어봤어요. 그럼 굳이 안 넣어도 되는데 지금 연습하고 있으니까 자, 이렇게 적어볼 수 있겠죠. 그리고 또 연습해볼게요. 조금 더 이제 길어지게, 지금 얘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줄이죠. 조금 더 길어지게도 한번 적어볼게요. 굵기는 내 마음대로 조절할 수 있어야 돼요. 얘는 굵게 하고 얘는 나에게도, 나에게도, 나에게도.
자, 여기 자리 사이에 얘를 끼워 넣고 여기다가 된다. 안 넣고. 글자 글자 사이 간격을 이렇게 일정하게 하고 덩어리지게 하는 연습. 생각보다 어려울 거예요. 어려운데 계속 연습을 하셔야 됩니다. 그죠? 올라갔네. 괜찮아요. 여기 사이에 알을 넣었다, 그죠? 이렇게 올라와도 돼요. 자리가 있으니까. 자리가 있으니까 여기 쏙 끼워 넣어 볼게요. 너그러워. 그리고 얘는 조금 내려와도 되겠죠. 작은 간격을 잘 맞춰가면서 자, 딱을 크게 적어볼게요. 딱. 이 자리가 있어서 한번 넣어봤어요. 그럼 굳이 안 넣어도 되는데 지금 연습하고 있으니까 이렇게 적어볼 수 있겠죠. 그리고 굵기는 내 마음대로 조절할 수 있어야 돼요. 얘는 굵게 하고 얘는 나에게도 나에게도 나에게도. 자, 여기 자리 사이에 얘를 끼워 넣고 여기다가 된다. 안 넣고. 글자 글자 사이 간격을 이렇게 일정하게 하고 덩어리지게 하는 연습. 생각보다 어려울 거예요. 어려운데 계속 연습을 하셔야 됩니다. 자, 오늘은 짧게 요거를 적어봤어요. 두 번밖에 안 적어봤지만 반복해서 한번 연습을 해보세요. 안녕.